자, 예제 3-3 보겠습니다. 예제 3-3은 정수 자료형의 종류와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예제인데요. 우리가 이전 예제에서 보면 정수를 저장하기 위해서 integer형을 사용을 한다 그랬습니다. 실수를 저장하려면 더블, 그리고 캐릭터, 즉 문자를 저장할 때는 캐릭터형 변수를 쓰는 거죠. 자, 그리고 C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는 정수, 실수, 문자, 또 하나 더 문자열이 있는데, 자, 문자열을 저장하는 거는 배열을 씁니다. 캐릭터 배열, 배열. 이렇게 네 가지밖에 없어요. 데이터는. 뭐 그 위에도 뭐 주소값 등등 뭐 이렇게 있는데, 기본적인 이런 데이터는 정수, 실수, 문자, 문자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수는 integer형 변수, 실수는 더블형 변수, 문자는 캐릭터, 문자열은 캐릭터 배열을 쓴다. 자, 그런데 정수 자료형, 즉 정수값을 저장하는 자료형에는 integer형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가 더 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있는 5행부터 8행까지 전부 다 정수 자료형입니다. 정수를 저장하기 위한 자료형을 얘기하는데 크기가 좀 달라요. 여기 있는 short형 있죠? Short는 2바이트의 크기를 갖습니다. 그래서 short sh 이렇게 선언을 하면 메모리에 2바이트 공간만 잡히고, 자, 그걸 이름을 sh로 붙이는 거죠. 자, 그리고 integer형은 이미 우리가 배웠다시피 4바이트 공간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long형이 있어요. Long형. 자, long형 ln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 자, 이 long형도 integer형과 마찬가지로 공간이 4바이트 잡힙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4바이트 잡힌다. 그럼 integer형과 다른 점이 뭐냐? 네, 다른 점이 없어요. Int도 4바이트고 long도 모두 4바이트다. 근데 요거는 지금 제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이 컴파일러에서 그렇게 인식을 하는 것이고, 예전에 16비트 컴퓨터 시절 16비트 운영체제에 도스를 설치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그때 터보C 같은 16비트 컴파일러를 썼거든요. 그 컴파일러로 integer형을 사용을 하면은 그거는 2바이트가 잡힙니다. 즉 공간이 4바이트가 아니고 2바이트만 잡혔고, 2바이트면 16비트잖아요. 16비트는 저장할 수 있는 값의 범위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2의 16승 하면은 이게 65,536이 나오거든요. 이걸 반으로 딱 자르면은 마이너스 32,768부터 32,767까지, 중간에 0이 있기 때문에 양수는 0 포함해서 32767까지 해야지 32768까지가 나와요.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2바이트. 그래서 그 값의 범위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거보다 좀 큰 값을 저장하기 위해서는 long형을 썼어요. 그때 그 당시에 long형 변수를 이렇게 선언을 하잖아요. 그럼 몇 바이트 잡힌다? 이건 4바이트가 잡혀요. 4바이트면은 32비트죠? 그럼 2에 32승 이러면 42억 4294 96 72 96이 나옵니다. 반으로 딱 자르면 2147 48 36 48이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2147 48 36 48부터 2147 48 36 47까지 21억 정도 되는, 자, 그 정도의 값을 자유롭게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바로 그런 변수가 long형 변수였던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integer형 가지고 좀 부족하다 공간이, 그러면 long형을 썼었던 겁니다. 근데 이게 32비트, 뭐 64비트 이런 운영체제로 넘어오면서 이제 integer형 변수를 선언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4바이트를 잡아줘요. 그 크기는 컴파일러마다 다를 수가 있으니까 C 컴파일러는 굉장히 많거든요. 네, 거기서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에서 그 컴파일러가 integer를 몇 바이트로 이렇게 처리하는지를 확인하려면 size of 연산자를 쓰면 돼요. 이렇게 자료형을 주고 int 자료형을 주고 size of 하게 되면 몇 바이트인지를 계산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그 당시에 int는 2바이트, long형은 4바이트 이렇게 썼었다. 지금은 long형을 쓸 이유가 없겠죠. int가 4바이트니까 똑같은 4바이트니까 그냥 integer형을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가끔 long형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그 예전 컴파일러에서 또 그 호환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끔 쓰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integer형 변수 이렇게 선언을 해놓고 integer형 변수 a 이렇게 선언해 놓고 여기다가 이게 21억 정도 값을 저장할 수 있으니까 10억 정도 집어넣자. 천만, 10만, 100만, 천만, 억, 10억.
자, 이런 값을 집어넣어서 프로그래밍 했단 말이에요. 얼마든지 당연히 프로그래밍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똑같은 코드를 16비트 컴파일러, 뭐 예를 들자면 터보C 같은 그런 거에서 이걸 컴파일 해버리면은 그때는 이 값을 저장할 수 없겠죠. integer형이 컴파일에서 2바이트로 처리하니까 이 값을 집어넣어 버리면은 나머지만 저장됩니다. 그래서 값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예전 컴파일러에서도 제대로 수행될 수 있게끔 하려면 여기다 일부러 long형, int 대신에 자, long형을 쓰는 겁니다. long형 이렇게 하고 이 값을 집어넣어 버리면은 어차피 지금도 integer나 long형이 똑같잖아요. 그쵸? 똑같고 예전 컴파일러 long형은 4바이트니까 어떤 컴파일에서 컴파일하든 값이 잘 처리가 되겠죠. 이렇게 하위 컴파일러와의 호환성을 위해서, 하위 호환성이라고 하는데 이걸 위해서 일부 long형을 쓰기도 하는데 지금은 쓰지 않는다 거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정수값을 저장하기 위해선 integer형 변수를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long long형이 있죠. long long형, long 약간 띄고 long, 이렇게 두 개 단어가 하나의 자료형 이름이 됩니다. 이 long long형은 long형이 4바이트잖아요. Long long형은 8바이트가 됩니다. 이게 long long형 8바이트 어디 갔습니까? 자, 8바이트. 그러면 88 64비트죠. 2에 64승 해보세요. 얼마나 많은 값을 저장할 수 있는지. 뭐 계산 안 해도 굉장히 큰 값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long long형을 쓰면은 그럼 공간을 많이 잡는 거죠. 많이 잡고 여기다가 뭐 웬만큼 큰 값 정도 집어넣어봐야 뭐 별로 차지도 않아요. 그래서 공간이 많이 낭비되는 게 long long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면은 short형은 2바이트라 저장할 수 있는 값이 그렇게 많지 않고, 그리고 integer long형 어차피 같고 long long형은 좀 공간이 낭비가 되고, 그러니까 integer형을 쓰는 겁니다. 자, 정수값을 저장하는 용도로 캐릭터형도 있어요. 캐릭터 뭐 n 이렇게 선언했다고 합시다. 그럼 공간 몇 바이트 잡혀요? 한 바이트 잡히죠? 이 캐릭터형 변수에 데이터를 집어넣으면 이진수로 들어가요. 정수도 이진수로 들어가니까 이게 한 바이트 공간, 한 바이트 크기를 갖는 정수형 자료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캐릭터도. 근데 보통 캐릭터형 변수에 뭐 집어넣습니까? 주로 문자를 집어넣죠? 근데 문자를 집어넣어도 그 문자 ASCII 코드 값이 정수 형태로 들어가는 거니까 보통 문자를 저장하는 용도로 쓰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수를 저장할 수 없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n에다가 65 이렇게 집어넣어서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작은 범위의 값을 저장하는 용도로 이렇게 사용하기도 한다.
근데 가능하면 문자를 저장해서 쓰는 게 좋겠죠. 이렇게 short, 즉 캐릭터부터 시작하면 캐릭터 1바이트, short 2바이트, integer 4바이트, 이렇게 크기가 1바이트, 2바이트, 4바이트 있으니까 내가 처리하고자 하는 그런 값의 크기에 따라서 적절한 자료형을 사용을 해주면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C 언어, 이것도 하나의 C 언어의 특징인데 다양한 자료형을 사용할 수가 있어서 최적화된 코드를 만드는데, 그죠? 굉장히 좋은 프로그래밍 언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대신 뭐 이것저것 다 신경 써야 되니까, 그죠? 어떤 걸 골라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 신경 써야 되니까는 프로그래밍하기가 이렇게 쉽진 않아요. C 언어의 특징이에요. 그게 어렵지만 효율적인 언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자료형을 출력을 할 때는 크기가 다르니까 다른 변화 문자를 씁니다. 근데 이 sh 2바이트죠? In은 4바이트죠? 근데 똑같이 %d를 썼어요. 출력할 때는 short형이라고 해서 여기다 뭐 다른 거 쓰지 않습니다. 그냥 d로 출력을 해줘요. 입력을 할 때는 short형 변수 입력할 때는 hd라는 걸 쓰거든요. 이렇게 %hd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입력할 때 이게 scanf로, 출력할 때는 그냥 다 d를 써줘요. 근데 이제 long형 같은 경우는 ld를 써준다. 요거는 뭐 16비트 같은 경우에 이게 이제 4바이트의 데이터를 출력을 해줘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는 2바이트로 처리를 했으니까. 지금은 short나 int나 다 %d로 출력이 가능한 게 printf도 short의 값을 받고 in의 값을 받아서 처리하는 인수로 받는 거잖아요. 함수니까. 받을 때 이제 4바이트 공간에다 받아요. 그래서 어차피 short가 들어갈 때 4바이트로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d로 찍는 거예요, 다. 자, 요거는 LD로 이렇게 하위 호환성을 위해서 LD로 출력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long long형은 LLD, L 한 번 더 써줍니다. 이렇게 출력을 해주면 되겠죠. 자, 요거 뭐 기억을 해놨다가 필요할 때 쓰면 되는데, 그냥 이것저것 다 귀찮다 그러면 아, 정수는 integer형 변수 선언해서 %d로 출력을 하면 되는구나. 이 정도까지만 기억을 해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정수형 자료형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